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이 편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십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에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그 앞에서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아, 우리나라의 이제 선교 단체 또 구호 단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Compassion이라는 국제 구호 단체가 있습니다. 아, 주로 아프리카의 이제 어린 아이들을 돕는 그런 결연을 맺어주는 단체이죠. 어, 이제 배우 차인표 씨가 홍보대사로 많이 활동하고, 뭐 가끔 여러분 뭐 씨티에스나 이런 기독교 방송을 보시면 유명 인사들이 나와서 컴패션을 자원해서 홍보하고 이렇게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이런 광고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주 좋은 기독교 어, 구호 기관이고, 제가 잘 아는 이제 친구 목사 두 분도 이제 그곳에서 일을 해서 간간히 이제 이런저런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어제 잠깐 좀, 어, 저녁에, 어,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더니 맨 앞에 초기 화면에, 어, 이제 누군가 이렇게 어린 아이들, 주로 아프리카 아이들인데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하고 이렇게 뭐 연결시켜주는 이제 그런 얼굴 사진 이렇게 쭉 이게 뜨게 되는데, 대기하고 있는, 어, 도움을 바라고 있는 아이들이 이십칠만 몇 명 이렇게 쭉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이 초기 화면에 뜬 것을 보았습니다.
Compassion이라는 뭐 단어 자체는 뭐 연민, 동정심, 뭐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동병상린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죠. 그래서 서로 서로의 아픔을 좀 공감해 줘서 좀 누군가를 도와주십시오. 이런 것이 이제 소위 compassion이라는 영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 이 새벽에 나온 것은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가 그분을 경외하기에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은 신이셔요. 절대자십니다. 우리 인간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입니다. 우리 인간은 흙으로 지어진 존재이고 뭐 기껏해야 백 년 사는 존재. 모세가 시편 구십 편에서 노래한 것처럼 우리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다. 근데 그것도 슬픔과 탄식으로 지나가는 살같이 흘러가는 인생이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가운데 이십구 절에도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죠. 우리 인생이 누구냐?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우리가 다 진토 속으로 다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이고 자기 영혼을 스스로 살릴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가 우리 인간이기도 합니다. 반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요, 절대자시고요, 정말 죽지 않으신 분, 그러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본질적으로 엄청난 차이가 있는 하나님, 신, 그 존재와 우리 연약한 이 흙으로 지어진 인간, 이 인간이 어떻게 서로 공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서로 대화를 할 수 있고 서로 이런저런 것을 느낄 수 있고 뭔가를 공감할 수 있고 또 연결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시편 이십이 편 이 뒷부분을 보시면은 크게 두 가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십삼 절 말씀 다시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흙으로 지어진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만날 수 있고 그분과 뭔가 공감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길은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찬송해라, 그에게 영광을 돌려라, 그를 경외해라 라는 말씀에서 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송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십이 편 삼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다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송을 부를 때 거기에 계시다. 그 안에 거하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 우리도 우리 귀여운 어린 손주 손녀들이 뭐 그냥 제잘제잘 유치원에서 배운 노래를 막 신나게 부르면은 부모님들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무리 바빠도 가던 걸음 멈추고 이렇게 좀 귀여워서 귀를 기울이고 무슨 노래 하나 이렇게 좀 유심히 보거든요. 막 아이들이 노래 부를 때 귀를 기울이고 관심을 갖지 않습니까? 마찬가지 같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 인간들이 뭐 우리가 노래를 부르면 얼마나 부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 부르고 감사합니다. 때로는 뭐 슬퍼요, 도와주세요. 찬송도 뭐 크게 두 가지잖아요. 하나는 즐거운 가락, 기쁜 가락, 밝은 노래가 있고 어떤 때는 막 슬픈 노래, 또 이렇게 축 처지는 뭐 그런 가락, 이런 내용도 있는데 우리가 어쨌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름을 높여드리며 이렇게 저렇게 찬송할 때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찬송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계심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십이 편 이 끝부분에 쭉 보시면은 찬송이라는 단어가 아주 많이 반복되는 것을 여러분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가장 좋은, 가장 빠른 길이 찬송을 많이 부르시는 거예요. 찬송을 열심히 부르시고 입술뿐 아니라 정말 우리 마음에서 찬송을 부르실 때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전도를 하다가 점치는 귀신이 들린 여종을 불쌍하니까 고쳐준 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여종의 주인이 이제 점괘가 안 나오니까 돈벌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소를 해서 바울과 실라가 많이 매를 맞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 한밤중에 성경 말씀을 보시면 바울과 실라가 아주 열심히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찬송 소리를 들으시고 지진을 일으키셔서 그 옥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자유할 수 있게 도와주시죠. 간수장이 여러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바울과 실라를 잘 간호하고 이제 내보내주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가끔 부르는 가스펠 중에 그런 가스펠이 있죠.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뭐 아주 오래된 가스펠이지만 뭐 이런 가스펠이 있어서 여러분 뭐 가끔 부르시기도 하고, 뭐 찬송 대신 뭐 기도를 드리세요, 뭐 이렇게 쭉 바꿔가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여러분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좀 찬송을 많이 부르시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보시면은 찬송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송의 제사 곧 입술의 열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찬송이 뭐냐? 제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번제, 소제, 화목제 여러 제사가 있는데, 찬송을 히브리서에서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송의 제사다. 그것은 우리 입술의 가장 좋은 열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찬송을 불러 올려드리고 기뻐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는 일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 보시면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알 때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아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다. 그래도 반대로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불의를 미워하시는 분이다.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의 큰 성품이죠. 사랑의 하나님, 무한히 용서하시는 하나님, 또 한쪽에는 진노하시고 죄를 불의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두 가지 이제 큰 속성, 성품입니다. 또 오늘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품을 잘 설명합니다. 이 성경의 인물 가운데 다윗만큼 하나님의 성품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드물지 않나 싶습니다. 왜요? 다윗이 별의별 일을 다 겪거든요. 하여튼 죄도 뭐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큰 죄도 지고 실수도 하고 영광도 받고 뭐 일어서고 넘어진 일들이 너무나 많은 그러한 경험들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겪어보거든요. 우리 사람들도 어떻게 이렇게 세월을 살면서 또 이런저런 일을 같이 하면서 사람을 겪어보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뭐 결혼도 뭐 우리가 데이트할 때는 다 좋죠. 근데 이제 살아보면은 아, 이분한테 이 사람한테 이런저런 게 있구나. 뭐 장단점도 다 겪어보는 것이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도 경험적으로 이러한 저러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경험해 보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그런 믿음의 선배 가운데 다윗만큼 하나님을 많이 경험해 본 분이 좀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하나님을 잘 아는 분이 다윗입니다. 근데 그 다윗이 하나님을 이십사 절에서 그렇게 설명하고 이해를 합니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 곤고당한 인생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울부짖을 때, 기도할 때 그 소리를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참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인생이 인생을 살다 보면 때때로 곤고함을 당할 때가 있거든요. 병들 때 있고요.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고요. 뭐 가정에서 힘들 때 있고, 자녀 때문에 정말 막 우리가 휘청휘청할 때가 있고, 우리 인생이 아 정말 뭐 나라는 존재가 이거 별거 아니구나, 아무것도 없구나. 근데 그런 어떤 절망감을 느낄 때가 우리가 종종 있게 되죠. 곤고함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누군가 인생이 곤고함을 당하면 사람들은 그 곤고함 당한 사람을 한두 번 돌보다가 포기를 대부분 해요. 왜요? 내, 내 한 몸도 자기가 추스르기 힘든데 어떻게 끝까지 누군가를 책임지고 도와주겠습니까? 다 이게 뭐 이해관계도 있고 다 힘들어서 뭐 한두 번 도와주다 그냥 뭐 이렇게 얼굴 돌리고 외면하고 그러기가 어, 일수죠. 근데 오늘 하나님 말씀하기를 누군가 곤고한 자가 곤고를 당할 때 그를 멸시하지 않는다. 그를 싫어하지 않는다. 그에게 얼굴을 돌리지 않고 숨지 않는다. 끝까지 곤고당한 인생을 어떻게 해요? 바라봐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일으켜 주시려고 애를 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 고난당한 사람들을 고쳐주시게 되는데 그 말씀을 쭉 보시면은 그 앞뒤에 따라붙는 특별한 어떤 그 형용사, 관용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표현이죠. 주께서 불쌍히 여기사, 또 무엇 무엇을 누구를 민망히 여기사, 이런 말씀들이 아주 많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 복음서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게 바로 이제 compassion이라는 거죠. 동정심, 정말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 이게 compassion인데, 예수님이 바로 그러한 불쌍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실 때 복음서를 보면 많은 병자를 고쳐주시고 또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뭐냐? Compassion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곤고를 당할 때 우리를 싫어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를 더 눈여겨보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려고 애를 쓰시고 얼굴을 숨기지 아니하시는 분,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성경의 많은 인물 가운데 하나님을 참으로 다양하게 경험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아주 많이 아는 그러한 분입니다. 그 다윗이 자기 체험 속에서 오늘 시편 이십이 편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기를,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 들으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아침 우리가 또 하루를 시작하며 기쁨도 있고 소망도 있지만 때로 곤고함도 있고 또 낙심하는 일도 우리에게 있게 마련인데요. 여러분, 곤고할 때 사람은 나를 외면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더 눈여겨보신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신다. 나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다. 그 사랑의 하나님의 눈길과 손길을 여러분 이 아침 꼭 기억하시고 찬송 부르시고 기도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시면서 다윗 같은 이러한 우리의 고백, 하나님 체험이 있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